고용노동부 중대재해 사이렌. 실제 사고 사례로 알아보는 오늘 작업의 위험 요소.
재해사례,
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십오 시 이십칠 분경 경기 남양주시 소재 플라스틱 제조 공장에서 재해자가 사출기 내부 스크랩 제거 작업 중 금형 사이에 끼어 사망.
예방대책.
사출기 내부에서 청소 작업을 할 때는 운전을 정지하고 기동장치에는 잠금장치 후 열쇠를 별도 보관합니다.
오늘 시청한 영상에서 발생한 사망사고의 원인을 간단히 기록해보세요. 그리고 안전한 작업을 위하여 반드시 지키고 실행하여야 할 사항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럼 오늘도 안전한 작업 되시길 기원합니다. 언제나 안전 먼저.